하면은 한 섹시 하거든요. 음, 그렇다고. 아무튼 물린더 만주님 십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랑 보짱이랑 클럽 갔어?
엄청난 건축이 신나니가.
클럽 갔냐? 지랄 염병을 하고 있네. <laughs> 염병하고 있네. 너네 요즘 한가하니? 너네 요즘 한가해? 어? <laughs> 뭐해? 아니 저 왜 색소폰에서 내, 내가 솔그머니 나오고 있어. 자, 그 근데 어 그 뭐야 그 소리가 화내는 소리보다는 어, 애교 부리는 소리로 넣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뭐야 이거 제목이 뭐 뽀 뽀 뽀라워? 뽀라워가 뭐야? 뭔 게임만 게임을 쳐 만들어 게임 뭐 음악을 쳐 만들어 왔어? 아, 내 말이 그 와중에 체력이 칠십오 에이야. 아니 지금 칠십오 에이 안, 그런 단어 안 쓰면 어디 아프냐? 어? 그걸 꼭 써야 너가 속이 후련하겠냐? 사람들이 맨날 칠십오 에이 칠십오 에이 그냥 미쳐가지고 그 단어를 안 쓰면 어디 쑤신가 봐요. 어. 속이 뻥 뚫려? 아, 그럼 인정해줘야지. 어. 아, 그렇게 뻥 뚫리면 인정해줄게. 어, 알겠어. <laughs> 어, 알겠어. 그건 못 참아? 어, 알겠어, 알겠어. <laughs> 그럼 내가 양보하긴 해야지. 어, 순수 기사님, 천원.